자, that year, 그 해, 그 해라는 소리예요. 그 해, about the sixty parents, 대략 육십 명의 부모님들이 came, 왔다, to school, 학교에, with children, 아이들과 함께, who, 하는 이죠, didn't behave, 행동하지 못했던, well, 잘, 즉 처신을 잘하지 못했던 아이들과 함께 어, 대략 육십 명의 부모님들이 그, 어, 그 해에 학교에 왔다. 자, 육십 명이 그 해에 온 거예요. 탐부터 해서 또 다른 소년 온 그 해에. 자, the next year, 다음에 only a few parents, 매우 적은이에요. Only a few 하면은, 오케이? 매우 적은. 매우 적은 parents, 부모님들은 had to come, 와야만 했다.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죠? Had to come, 와야만 했다. To school, 학교에. The students, 학생들은 were behaving, 행동하고 있었다. Better, 더 잘, 즉 행동을 더 잘 하고 있었다. 처신을 더 잘하고 있었다. 오케이? 그러니까 어, 탐을 비롯해서 이제 또 다른 학생이 와서 한번 쪽을 당했죠. 자, 그해 대략 육십 명이 오셨는데 부모님들이 그 다음에는 아주 극소수만 겁니다. 왜요? 학생들이 보고서 질려버린 거죠. Principals, 교장 선생님들은 at other schools, 다른 학교에 있는 교장 선생님들은 heard, 들었다. About Mister Lazarus' uh, Lazarus' new way. 어, 라자스 씨의 새로운 방법에 대해 들었다. To discipline students, 학생들을 훈계하는. 명사 다음에 to부정사니까 뭐뭐 할 한 하기 위한이죠. 오케이. 훈계하기 위한 뭐야, 새로운 방법에 대해 들었다. Now, 지금 principals, 교장 선생님들은 all over the United States, all over the, all over가 들은 뭐뭐 전역에서 이 소리예요. 전국에서. 즉 미국 전역에 있는 또는 미국 전국의 교장 선생님들은 are trying, 시도하고 있다. 미스터 라자레스's idea, 미스터 라자레스 씨의 아이디어를 뭐야? 어, 시도하고 있다. 오케이? 즉 뭐 하는 거예요? 행동을 잘못하면 부모님 불러오기입니다. 이 미스터 라자레스 씨의 것이기 뭐야, 아이디어가. 오케이? They, 그들은 too, 또한. 자, 이와 같이 쉼표 사이에 오는 too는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또한이에요. 또한. Think, 생각한다. 오케이? That, 뭐뭐라고. Student, 학생들이 behave, 행동한다라고 생각한다. Better, 더 잘. When, 뭐뭐 할 때, parents, 부모님들이 come, 오실 때, to school, 학교에 부모님들이 오실 때 학생들이 더 잘 행동한다라고 생각한다. 여기 다른 교장 선생님 그런 거야. 어, 부른다 그러면 뭐야? 쫄아가지고 이제 말 잘 듣는 거죠. 아시겠죠?